멀리 저기 새끼 하마 너무 멀리 있네. 저쪽 그 물속에 하마 하나 한 마리.
우와, 신기하다.
하마 들여다보기. 몸무게가 수컷 일 점 오 톤 천오백 킬로그램, 암컷 일 점 삼육 킬로그램 천삼백육십 킬로그램. 수명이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어, 오래 사네요.
이건 해라이네요.
갓난 새끼 무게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오십 킬로그램. 어휴, 새끼도 무겁습니다.
애기 하마가 물속으로 들어가 버렸네.
여보, 새끼 무게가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오십 킬로그램래. 한 마리가. 그리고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산대. 와.
여기, 여기 물에 들어왔어. 수영한다고.
어, 하마의 뜻은 강의 말이란 뜻입니다. 물하자, 말맞자.
어, 잠수도 하네.
그래서?
응, 아가, 저기 아가. 잠수도 하네, 잠수.
아, 이게 큰 하마가 두 마리, 새끼 하마 한 마리네.
응, 잠수했어, 잠수. 얘, 얘 뒤에 있는 애가 애기지?
어, 저기도 한 마리 있네. 아, 저 새끼 하마가 하나 올라오네. 아, 새끼, 새끼. 멀어가지고 근데 여기 앞에 있으면 모르는데, 아, 뭐 너무 멀다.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저쪽 물속에 한 마리 있고,
음. 근데 얘네들이 가까이 안 오잖아요. 뭐 너무 멀어서.
어, 저기 머리에 이제 풀을 먹는구만, 풀. 얘 이름 영명이 히포 포타무스, hippos 말 플러스 포타무스 강 이란 뜻으로 강 속의 말, 강 속의 말을 뜻하는 그리스어에서 왔다고 합니다. 아시아 사람이나 유럽 사람이나 하마를 강 속에 있는 말이라 생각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마는 말, 기재목이 아닌 소와 가까운 우제목, 아, 소에 가까운 우제목 동물입니다.